그럼 내가 이다, 행복하다, 초대를 받아서, 수동이니까. 너의 파티에. 도식을 잘하고 싶으면 도식을 여러 번 하세요. Simply 단지. 얘가 동명사 주어예요. 얘가 동사니까. Watch가 보다인데 being watched잖아. 그지? 그럼 보는 걸 당하는 거잖아. 그럼 감시받는 것이 이렇게 하면 되겠네. 맞아요? 감시받는 것이 만든다. 오형식 동사. 이갈 써야 돼. 우리가 자기 자신을 의식하도록. Conscious란 말이 의식하는 이란 뜻이야. 셀프가 있으니까 자기 자신을 의식하도록. 이해되겠지? 나쁜 운이 극복되어진다. 뭔가 참을성, 인내력에 의해. 나쁜 운이 이다. Something 무언가다. 무언가다. 어떤 무언가가 돼야 돼? 극복되어져야 하는. should 다음이 동사 원형이고 수동을 써야겠지. 왜냐하면 그 어떤 것인데 극복되어져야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should be conquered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이가 하나 빠졌는데? 자, 이제 여기서 잘 봐봐. 중요한 게 있어. 이걸 이렇게 쓰면 안 돼. Should conquer라고 쓰면 안 돼. 왜 그럴까? 자, 칠판 보세요. 나쁜 운이 이다. 극복되어져야 하는 것이다. 어떤 것이다. 어떤 것? 극복하는 것이다. 아이고, 야, 밑에 게 왜 이렇게 되냐? 이걸 쓰면 어떻게 돼? 어떤 것이 앞으로 붙이면 극복하는 것이다? 말이 안 되잖아. 어떤 것이 어떻게 극복을 합니까? 그지? 그러니까 이런 표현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동으로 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동이 되려면 계속 어떻게 해봐야 돼? 앞으로 붙여봐야 알아요. 능동인지 수동인지도 계속 앞으로 붙여봐야 알 수 있습니다. 나쁜 운이다. 어떤 거다. 그 어떤 게 뭔데? 아하, 극복하는? 말이 안 되잖아. 극복되어져야 하는 것이다. 이해됐지, 그지? 이렇게 당하다 받다 되다가 될 때 수동태를 쓴다는 거예요. 인내력에 의해. 내가 이거는 would you like이란 뜻입니다. would하고 like. 얘는 좋아하다가 아니라 want의 뜻이에요. 그럼 내가 원한다. 앞으로 붙일게요. Full refund입니다. Refund가 환불이에요. 그럼 전액 환불을 원한다. 됐지? 자, 왜냐하면 the package 그 포장해 놓은 것, 포장지가 포장이 because 다음에도 주어 동사가 나옵니다. 이가를 써야 돼. 포장이 damage가 손상시키다잖아. 근데 수동으로 돼 있잖아. 그지? appear는 뭐뭐인 것 같다예요. 그럼 포장이 손상된 것 같으니까.
이렇게 돼야 되지? 이해돼요? 오케이. Delivery 중에, 다시 말하면 배송 중에, 배달 중에. 내가 원한다. 환불을 원한다. 왜냐하면 여기선 또 가주어네. 왜? 뒤에 that이 보이잖아. Appear는 뜻이 아까 그랬습니다. 뭐뭐인 것 같다라 그랬습니다. 나타나다가 아니에요. 여기에서는. 나타나니까는 말이 안 되잖아. 이해가 아예 안 되잖아. 지금 환불을 원한다며. 그럼 나타나다는 말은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왜냐? 인 것 같으니까. 됐답니다. 아까 주어 동사 나왔죠? 그 포장이 이가 쓰면 손상된 거잖아. 맞아요? 어떻게 쓰면 될까? be동사 플러스 pp로 써야 돼요. 그러면 지금 포장은 3인칭 단수잖아. 근데 시제는 과거잖아. 그 어떻게 되겠어? 그 포장이 was damaged. 이렇게 쓰면 맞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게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 계속 앞으로 붙여봐야겠지, 그지? 이거 뭐 암기한다고 되는 일이 아닙니다. 영어는 또 암기한다고 되는 일도 아니거든. 뭔가 자꾸 이해가 돼야 돼. 그래서 축적 이해라는 말을 자꾸 하는 거예요. 그 실력을 높일 수 있도록 자꾸 연습하셔야 됩니다. 하나만 더 해볼까? Air crash가 그럼 이게 공기 충돌이겠습니까? 말도 안 되죠. 그지? Crash가 충돌이라는 뜻이거든. 그 air를 공기로 한 게 잘못된 겁니다. 4차원의 해석은 안 돼요. 항공기 사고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항공기 사고가 cause는 일으키다란 뜻이야. 근데 또 수동태로 돼 있습니다. 어차피 be동사 pp로 돼 있잖아. 그럼 항공기 사고가 일으켜짐을 당한 것 같다? 좀 이상하지? 항공기 사고가 발생되어진 것 같다. 일으키다나 발생하다나 같은 말이잖아요. 이해돼? 다르게 하면 야기된 것 같다. 발생된 것 같다. 조종사의 실수로 또는 조종사의 실수에 의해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거 해볼게. 가주어입니다. 인 것 같다. 항공기 사고가 발생되어진 것 같다잖아. be동사 pp로 써야 되겠지, 분명히. 맞아? 이해됐니? 어떻게 돼야 돼? 과거네? 그럼 이렇게 쓰면 되겠네? Was caused. 이렇게 써도 되고, 또는 니네가 문법 중에 이것도 있거든. 과거 완료라는 게 있습니다. 이건 몰라도 좋아요. Had been caused. 여기까지 모를 수 있겠지. 그래서 이렇게라도 쓸 수 있었다면 오케이, 괜찮은 겁니다.
알겠죠? 그죠? 원래 정확한 답은 이 문법까지 알아서 얘가 답이긴 한데 여기까지 했다 그러면 뭔가 앞으로 붙여서 이해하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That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는데 이가 써보면 항공기 사고가 뭘 일으킬 순 없잖아. 일으켜짐을 당해야 되잖아. 맞아? 그럼 어떻게 써야 돼? be동사 PP로 써야 된다고. 이해됐어? 오케이. 여기까지 합시다.